자, 이 파란색이 켜지는 걸 확인하고요. 지금 이 반짝거리는 게 바인딩이 되면, 자, 우선 스캔을 하고 리스트하고 음, 제일 위에 이디 다시 비티라는 걸 선택을 해주십니다. 그러면 지금 점멸되던 게 점등이 되죠. 그 다음에 여기도 파란색으로 붙습니다. 그러면 지금 상태가 블루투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면 실제로 날려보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스로틀, 그러니까 고도가 올라가는 부분이고, 예, 앞, 이 피치와 놀은 좌우, 어, 가속도 센서를 이용하고 얘는, 음, 회전입니다.